예지는 학교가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색다른 골목을 봤다. 예지는 호기심에 그곳으로 들어갔다.
어? 여기가 어디지? 인생사진관?
예지는 인생사진관이라는 곳으로 빨려 들어갔다. 그리고 엄청나게 무서운 광경을 보게 되었다.
안녕하세요.
예지가 말했다. 그런데 예지는 그대로 얼어붙은 것처럼 꼼짝도 못했다. 어, 그래. 무엇을 하려고 하니?
전 그냥 구경 온 거예요. 다음에 또 올게요.
그리고 예지는 그대로 집으로 뛰었다. 그것도 달리기를 못하는 예지가 번개처럼 빠르게. 예지가 가쁜 숨을 몰아쉬며 집에 도착하자 엄마와 동생 예나가 반갑게 맞아주었지만 예지는 인사는 하루 건너뛰고 빨리 방으로 들어갔다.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왔다. 그냥 구경한 것뿐인데 왜 이렇게 충격이 클까? 예지야, 왜 그래? 너 엄마 빼고 친구들이랑 어디 갔다 왔어? 엄마가 그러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응? 아니, 항상 엄마랑, 아니, 다른 어른, 아유, 아니다. 그냥 학교와 학원 빼고는 엄마랑 같이 꼭 다니는 거야. 한 번 더 해봐. 어서 과자 먹자.
참, 엄마는 항상 내 말을 안 듣고 엄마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해. 치, 그런 거 아닌데. 일단 과자는 먹자. 그러면 충격이 좀 잦아들 거야.
하지만 잦아들지 않았다. 몇 달 후 예지는 인생사진관이 갑자기 생각이 나서 인생사진관으로 빠르게 달려갔다.
뭔가 내 뇌가 아닌 것 같아. 갑자기 여기에 이렇게 빨리 달려왔다고?
인생사진관의 문이 열리면서 따뜻한 바람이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줬다. 어? 넌 저번에 구경 왔던 친구구나?
같은 사람인데 이렇게 느낌이 다르네. 아, 맞아요. 오늘은 사진을 찍어볼까 해서요.
어, 그래. 미래, 과거, 현재 중 어떤 장면을 먼저 찍을래? 예지는 무슨 말인지 도무지 모르겠어서 일단 미래를 선택했다. 그럼 일단 미래의 방으로 들어가렴.
미래의 방? 헉, 아까까지만 했어도 방이란 아무것도 없었는데 어떻게 된 거지?
예지는 미래의 방으로 주섬주섬 들어갔다.
안녕하세요, 김예진님. 전 당신의 인생을 보기 위해 도와드릴 오드리입니다. 미래를 선택하셨네요. 그럼 앞에 거울을 보세요.
예지는 오드리가 시킨 대로 앞에 거울을 봤다. 그런데 이건 진짜 예지가 아니었다. 성인이 된 예지였다. 그런데 그 예지가 움직였다. 예지가 도착한 곳은 병원이었다.
예지는 의사가 된 것입니다.
오드리가 말했다. 그리곤 계속 오드리가 이야기를 하고 예지는 미래의 방에서 나왔다. 그리고 예지는 현재를 찍었다. 현재 방에는 그냥 거울 하나가 놓여 있었다. 그리고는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다.
이건 그냥 지금의 모습을 보기 위해 일반 거울을 설치했습니다.
오드리가 말했다.
히히, 이제 과거를 찍어볼까?
예지는 과거의 방에 들어오자마자 어지러웠다. 며칠 후 예지는 눈을 떴다. 병원이었다. 예지야, 정신이 드니? 엄마였다. 예지는 말을 할 수가 없었다.
뭐지?
예지는 생각했다. 예지는 머리가 너무 아파 쓰러졌다. 너는 갑자기 편의점에서 쓰러졌어. 괜찮아?
편의점? 나는 분명 인생사진관에서 있었던 것 같은데 편의점?
인생사진관의 정체는 무엇일까요?